샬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 모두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우리 친구들 9월의 마지막 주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또 9월달 동안 우리 말씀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했죠? 특별히 9월달 말씀을 암송한 친구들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9월의 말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암송하고 있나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우리 모든 친구들 이 말씀을 꼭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이 말씀대로 우리가 던던히 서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월의 마지막 주 유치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율동 준비! 다리 두 번, 손 위로, 옆으로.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친구들 한 번 더 율동해 볼게요. 준비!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우리 친구들 허리에 손 율동 준비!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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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속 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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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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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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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우리 한 번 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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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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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우리 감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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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우리 한 번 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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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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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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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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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예, 한 번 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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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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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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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한 번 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네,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아주 우리 친구들 꼭 암기를 하면, 암송을 하면 참 좋을 말씀인데, 네, 오늘의 말씀을 한번 큰 소리로 따라 읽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네, 아주 잘 읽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부터 제가 사진 두 장을 보여줄 거예요. 한번 보세요. 네, 하나랑 또 네, 오른쪽에 하나 보이지요? 자, 여기 왼쪽에 한 남자아이, 앞뒤로 남자아이들이 보이는데, 자, 이 아이들 머리 이마에 보면 네모난 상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 팔에 또 상자를 이렇게 메고 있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문 기둥에 한 아이가 이렇게 길다란 막대기 같은 그런 긴 상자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짚고 있어요. 자, 이 물건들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자, 먼저 이 물건들의 이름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까만 상자, 이것을 테팔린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에 길다란 이 상자는 메주자라고 합니다. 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이 상자 안에 넣어두었다고 해요. 자, 네. 그래서 테팔린이라는 가죽 상자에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넣고 이마와 왼쪽 손목에 이렇게 메고 다닌다고 해요. 또 메주자라는 작은 상자 속에 말씀을 적어서 우리 오늘 읽었던 신명기 말씀을 적어둔다고 합니다. 적어서 집의 오른쪽 문기둥에 또 집 바깥 문에 붙여놓고 말씀을 자주 보고 읽고 암송한다고 해요. 이것은 오늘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읽고 자주 보고 암송하고 할까요? 우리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게 하신 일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기를 원하세요. 자, 우리 성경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이 사람은 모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어요. 그리고 광야로 이끄셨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시게 되죠. 자, 이 언약이란 특별한 약속을 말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특별한 약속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너희가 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잊지 마세요. 네, 네. 우리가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시간이 많이 많이 흘렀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40년 동안이나 광야를 지나게 되죠. 그리고 모압 땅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았어요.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이었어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우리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볼게요. 여러분, 모두 제 말을 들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야 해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들도 땅의 동물들도 바다의 생물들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또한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 있을 때도, 길을 갈 때도, 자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문기둥과 문에 말씀을 붙이세요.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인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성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성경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신이 얼마나 성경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그림들은 하루 중 어떤 때인가요? 그래요. 엄마 아빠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친구들과 함께 할 때, 잠을 잘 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모습이죠. 네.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네, 꼭 함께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모든 그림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하나 있죠. 자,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숨은 그림 찾기다. 한번 찾아보세요. 네, 다 찾았나요? 뭐죠? 그래요. 바로 성경입니다. 항상 언제든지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꼭 되어야겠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말씀을 붙여두세요. 그러면 우리는 말씀을 자주 읽고 말씀을 암송하게 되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게 되죠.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자기 전에도 잘 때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귀를 쫑긋 기울여서 잘 듣도록 해요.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항상 하나님 명령을 기억하고 이야기할 것을 당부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루 생활하면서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복은 무엇일까? 우리는 날마다 많은 선택을 하며 살게 되죠. 그리고 결정을 해야 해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대로 결정하고 살기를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 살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떻게 나와 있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지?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해보고 모든 결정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게 된대요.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 안에 뜻 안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모든 좋은 복과 풍성한 계획들을 누리며 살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